다음 의사일정 제8항 백양터널 통행료 유료화 결정 중단 및 무료화 촉구 결의안 채택의 건을 상정합니다. 대표 발의하신 한일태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부산시는 백양터널 관리 운영권이 2025년 1월 10일부터 부산시로 이관되면 터널의 통행료를 인하하고 유료화는 유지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다른 유료도로들이 무료화된 것과 비교하면 백양터널 통행료 유료화 유지 결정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주민 설문조사 결과도 반영되지 않았고 부산 시민의 의견을 제대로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25년 넘게 소음과 먼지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구 주민들을 포함하여 시민의 경제적 부담을 오래 지속하게 되어 왔습니다. 공공인프라로서 이제 백양터널의 통행료 무료화를 합당합니다. 이에 시민들이 간절히 바라고 있는 목소리를 대변해서 백양터널 통행료 유료화 결정 중단 및 무료화 촉구 결의안을 발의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일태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의사일정 제8항 백양터널 통행료 유료화 결정 중단 및 무료화 촉구 결의안 채택의 건을 원안대로 채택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결의안이 채택되었으므로 결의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의문 낭독은 한일태 의원님과 이분희 의원님이 공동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양터널은 부산진구와 사상구를 연결하는 중요한 교통 인프라이다. 백양터널 관리 운영권은 2000년 1월 10일부터 2025년 1월 9일까지 민자사업으로 운영되고 2025년 1월 10일부터 부산광역시로 이관될 예정이다. 그러나 부산시는 터널의 통행료를 인하하겠다고 하지만 교통량 증가에 혼잡 등의 이유로 유료화 자체를 유지하겠다는 방침이다. 이에 대해 시민단체는 부산시의 교통 혼잡 추산이 통행료 징수를 정당화하기 위한 것이라고 비판하고 있다.
부산광역시는 부산광역시의회에 제출한 백양터널 민간투자사업 추진방식 결정 동의안 자료에 주민 설문조사에서 백양터널 무료화를 원하는 비율이 86.4%에 달했지만 시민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사항임에도 불구하고 시민과의 합의와 공론화는 하지 않고 조사 결과도 반영하지 않았다.
또한 동서고가도로 만덕 2터널, 황령터널과 팽비성의 문제를 살펴보면 교통량 증가에도 불구하고 다른 유료도로들이 무료화된 것과 비교하면 백양터널 통행료 유료화 유지 결정은 이해하기 어려우며 이에 시대를 역행하고 부산 시민의 의견을 제대로 반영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준다.
부산은 민자 유료도로가 8개이며 전국 지자체에서 유료도로가 가장 많다. 25년 가까이 소음과 먼지로 고통받고 있는 백양터널 인근 지역 주민들을 포함하여 그간 장기 유료화에 따른 시민의 부담은 오래 지속되어 왔음을 감안할 때 공공 인프라로서 모든 시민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편의와 공공성을 고려한다면 이제 백양터널의 통행료는 무료화는 합당하다.
부산광역시 유료도로 통행료 징수 등에 관한 조례 개정안을 부결돼야 한다. 이에 부산진구의회는 부산광역시와 부산광역시의회 백양터널 통행료 유료화 결정 중단 및 무료화 촉구를 목소리를 전달하고 강력히 촉구하고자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부산광역시는 시민의 충분한 의견 수렴과 공론의 장을 마련하여 국민과 시민의 목소리를 경청해야 한다.
하나, 부산광역시의회는 부산광역시의 건설 행정에 대한 견제와 감시기관으로서 부산광역시 유료도로 통행료 징수 등에 관한 조례 개정안을 부결을 촉구한다.
하나, 부산광역시와 부산광역시의회는 백양터널 통행료 유료화 유지 결정을 중단하고 부산시민 모두에게 무료화를 촉구한다.
24년 7월 22일 부산광역시 부산진구의회 의원 일동.
2024년 7월 22일 부산광역시 부산진구의회 의원 일동.